동그라미 그리려다 무심코 그린 얼굴 내 맘 따라 피어나던 하얀 그때 꿈을 풀잎에 연 이슬처럼 빛나던 눈동자 동그랗게 동그랗게 맴돌다 가는 얼굴. 안녕하십니까? 서서번연 애독자님 안녕하십니까? 서서번연 저자 조희태입니다. 이 시간에는 서서번연 채근담 이십일 페이지를 중심으로 해서 채근담 전집 일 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해석을 말씀드리고 원문 말씀드리고 한자 이모저모도 살펴드리겠습니다. 때로는 어렵게 때로는 불편함을 감수하고 극복하면서 도리를 지키며 사람답게 사는 사람은 한때 적막하지만 권세 아부하면서 끙 덩덩거리고 호화롭게 사람은 결국은 두고두고 처량하게 된다. 따라서 깨달은 사람은 사물 밖의 사물을 보며 살았을 때의 자기 모습과 죽은 뒤에 자기 모습을 생각하면서 한때 적막을 택할지언정 두고두고 처량함을 택하지는 않는다. 서수 도덕자, 도리를 지키며 사는 사람은 적막일시, 한때 적막하지만 의아 권세자, 권세 아부하는 사람은 처량만고, 두고두고 처량하다. 달인, 깨달은 사람은 관물의 지물, 사물 밖의 사물을 보며 사신의 지신, 자기가 살았을 때의 몸과 죽었을 때의 몸을 생각하면서 영수 일시적막 무치만고저 처량, 한때 처량함을 택할 망정 두고두고 처량함을 택하지는 않는다. 서수 도덕자, 깃들일서 지킬 수, 길도, 덕덕, 사람자, 서수 도덕자, 도리를 지키며 사는 사람은 적막 일시, 고요할 적, 고요할 막, 고요할 막, 한일 때시, 한때 고요하고 애롭지만은 의아 권세자, 의지할 의, 언덕아 저울추 권 기세세 놈자, 권세 아버는 사람은 처량만고 싸늘할 처 서늘할 양 일만만 옛고 두고두고 처량하다. 달인 통달할 달 사람인. 따라서 깨달은 사람은 관물의 지물, 볼관 만물물, 바깥에 갈지 만물물, 사물 밖에 사물을 보며 사시, 사신후 지신, 생각사 몸 신, 뒤후 갈지 몸 신, 살았을 때의 자기 모습과 죽었을 때의 자기 모습을 생각하며 영수 일시적막, 차라리 영 받을 수 고요할 적 고요할 막 한일 때시, 한때 적막을 택할지언정 처량, 아, 무치 만고지 처량, 말무 취할지 갈지 일만만 옛고 서늘할 쌀 서늘할 처 서늘할, 아, 쌀쌀할 처 서늘할 양 일만만 옛고 두고두고 처량함을 택하지는 않는다. 서수도덕자, 도리를 지키며 사는 사람은 적막일시, 한때 쓸쓸하고 애롭지만은 의하 권세자, 권세 아부하고 사는 사람은 처량만고 두고두고 처량하다. 달인 깨달은 사람은 관물의 지물, 사물 밖에 사물을 보며 사신후 지신, 자기가 살아질 때의 몸과 죽을 때의 몸을 비교하면서 영수 일시적막, 한때 쓸쓸함을 택할지언정 무치 만고지 처량, 두고두고 처량함을 택하지는 않는다. 서수 도덕자, 깃들일서 지킬 수 길도 덕덕 사람자, 도리를 지키며 사는 사람은 적막일시, 고요할 적 고요할 막 한일 때시, 한때 적막하지만 의아 권세자 의지할 의 언덕아 저울추 권 기세세 놈자 권세 아부하는 사람은 처량만고 쓸쓸할 처 서늘할 량 일만만 옛고 두고두고 처량하다. 달인 통달할 달 사람인 깨달은 사람은 건물의 지물 볼 관 만물물 바깥에 갈지 만물물 사물 밖에 사물을 보며 사신의 시신 생각사 몸신 뒤후 갈지 몸신 살았을 때의 자기 모습과 죽었을 때의 자기 모습을 비교하면서 영수 일시지 적막 차라리 영 또는 편안할 영 받을 수 한 일 때시 고요할 적 쓸쓸할 막 한때 적막을 택할지언정 무치 만고지 처량 말무 취할치 일만만 옛고 갈지 쓸쓸할 처 서늘할 량 두고두고 처량함을 택하지는 않는다. 제가 이 시간에는 채근담 전집 일 장에 대해서 설명 말씀 드렸는데요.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은 채근담 서서번연채근담 이십일 페이지를 보면서 옆에 계신 분하고 대화를 주고받게 되면은 그분하고 친밀도 깊어지고 사고의 지평과 언어의 지평도 넓어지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제일 처음에 제가 시작할 때 얼굴이라는 노래를 불렀는데요. 이렇게 고전을 만날 때는 너무 딱딱하니까 얼굴 같은 그 가벼운 노래를 한번 불러보는 것도 독서에 큰 도움이 되라고 생각이 됩니다. 서서번연채근담 조희태였습니다.